안녕하세요. 다함께 굿차차TV의 굿차차입니다. 오늘 나온 이곳은 뒤쪽에 보이시는 분당에 위치한 현대글로비스에 나와 있습니다. 고객님의 요청이 있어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잠시 후에 점검할 차량 만나보러 이동하겠습니다. 그 사이에 중고차 경매 장점에 대해서 영상 잠깐 보고 오시겠습니다. 그럼 전 이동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차량 찾아왔습니다. 현대 제네시스 EQ900 3.8 GDI 4륜 프레스티지 버전이고요. 연식은 2017년, 최초 등록일 2017년 3월 29일, 색상은 오닉스 블랙, 적산거리는 96,299km, 경매장 평가점은 A5를 받았습니다. 경매장 시작 가격은 3,550만원입니다. 자, 그럼 차량 전체적인 컨디션 체크해 보겠습니다.
자, 전방 카메라 ASCC 있고요. 이 부분 그리고 앞 범퍼 여기 좀 기스가 좀 나 있습니다. 이 부분은 도장 작업 하셔야 되고, 타이어 휠 많이 까졌습니다. 타이어 트레이드 한 50% 정도 되고요. 자, 여기 앞쪽 휀다 그리고 운전석 문 쪽 이 부분은 도색 작업해야 되고요. 이 부분도 도색 작업 필요합니다. 장소가 좀 협소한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뒷타이어 휠 이렇게 좀 까져 있고요. 뒷타이어 트레이드 한 50% 정도 남았고요. 뒷범퍼도 도장 작업 하셔야 되겠네요. 좀 많이 까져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 보고 계시고요. 작동 잘 됩니다. 조수석 쪽 뒤쪽 휠입니다. 타이어 휠. 여기도 기스가 많습니다. 이 부분도 도색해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 쭉 스크래치가 앞문 쪽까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도 도색이 필요합니다. 앞 타이어 휠 이렇게 보시면 스크래치가 많이 있습니다. 네 군데 다 좀 상처가 많습니다. 복원 작업 필요하긴 합니다. 엔진은 좋고요. 엔진 누유 양호합니다. 먼저 확인했습니다, 제가. 자, 볼트 풀린 흔적 없고요. 네, 이쪽도 없습니다.
이 차량 고수도 있습니다. 네, 작동 잘 되고요. 메모리 시트 있고요. 전동 시트, 후측방 차선 변경 이탈, paddle shift 있고요. 보시면 HUD 있습니다. Head-up display, 핸들, smart cruise control 있고요. 적산거리 96,300km 보고 계십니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작동하고요. 블루링크가 탑재된 하이패스 룸미러, 이 차량에는 선루프 있습니다. 네, 선루프 작동 잘 되고요. 조수석에도 메모리 시트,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열선 시트, 통풍 시트, 핸들 열선, 차양막 커튼 작동 잘 됩니다. 뒷좌석이고요. 뒷좌석 차양막, 네, 자동입니다. 작동 잘 되고요. 듀얼 모니터 있습니다. 컴퓨터 패키지 있고, 이 차량은 4인승입니다. 여기 보시면. 그리고 이 시트가 VIP 시트죠. 컵 홀더 있고, 듀얼 모니터 양쪽 다 작동하고요. 동승석에도 내장재 깔끔합니다. 지금 실내가 좀 어두워서요. 여기 수납 공간, 네, 수납 공간도 있습니다. 차량 진단기 체크해 보겠습니다. 차량 통신, 현대자동차, EQ900, 엔진 제어 가솔린, 3.8 GDI, 자기진단, 자기진단 결과 정상입니다. 자동 변속, 자기진단, 네, 자기진단 결과 정상입니다.
자, 이렇게 EQ900 차량 점검은 끝났습니다. 끝이 나고 사진을 고객님한테 보내드렸냐? 아닙니다. 고객님이 좀 전에 오셔서 직접 보고 가셨습니다. 직접 보고 가시고 지금 차량이 쉬고 계시고 저는 촬영하러 다시 이렇게 올라와 있는 상태였습니다. 그리고 차량 깔끔하게 처리를 하려면 휠 4짝 다 복원을 하는 게 맞고요. 그리고 앞범퍼, 뒷범퍼, 그리고 앞쪽 휀다, 앞쪽 운전석 문 쪽, 조수석 앞 뒷문 길게 스크래치 난 거, 이렇게 해서 총 6번 정도는 작업을 해야 됩니다. 다만 이게 금액이 너무 많이 들기 때문에 고객님한테는 광택을 내면서 살릴 수 있는 건 살리되, 이제 좀 짜잘한 거는 붓터치로 마무리하면서 판수를 좀 줄여보자고 말씀을 드렸고, 저도 지금 바로 내려가서 경매장에 들어가기 전에 고객님이랑 좀 더 상의하고 이제 중고차 시세도 알려드리고, 뭐 신차 출고가는 1억 1,080만 원인가 그렇습니다. 이 부분도 다 말씀을 드리고 고객님과 좀 상의하고 저는 경매장으로 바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오후 1시부터 경매가 시작을 하니 경매장으로 이동을 해서 고객님하고 버튼을 한번 눌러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잠시 후에 저는 경매장을 갔다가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자, 다녀오겠습니다. 자, 이렇게 저는 경매가 끝이 나고 제 차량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경매 결과 궁금하시죠? 경매 결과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EQ900 차량 경매 시작가는 3,550만원, 그리고 그 중고차 시세 스펙 가장 비슷한 걸로 따졌을 때 현재 거래가 되고 있는 중고차 시세는 4,550만원입니다. 신차 출고가는 1억 1천만원 가량에 출고가 됐고요. 가장 중요한 게 남았죠. 경매 낙찰가입니다. 낙찰가를 말씀드리기 전에 저 같은 경우는 고객님이랑 조율을 했던 게 4,050만원까지 얘기를 했었습니다. 얘기를 하고 그럼 고객님한테 4,050만원에서 한 번에서 두 번만 더 눌러보겠다고 말씀을 드렸고, 거기서 15만원이 플러스가 되니까 4,065만원까지 입찰을 보기로 하고 경매를 진행한 결과 4,125만원에 저는 실패를 했습니다. 고객님한테는 아직 전달을 하기 전이고요. 잠시 후에 고객님이랑 통화를 해서 이 내용 경매 결과를 말씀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고객님 같은 경우는 시간이 조금 있다고 하셨습니다. 향후 경매를 더 진행을 해서 고객님한테 좋은 차 보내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조금 아쉽지만 그래도 아쉬움을 뒤로 한 채로 내일 모레 또 도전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위쪽에 제 연락처 있습니다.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상담을 드리겠습니다. 혹여나 저한테 전화로 하시기 좀 불편하시면 카톡이나 문자 상관없습니다. 뭐 편하신 거 택해서 연락 주시면 되고요. 이 영상 댓글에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그 출품 리스트를 올려드리는 밴드 주소를 남겨드릴 겁니다. 이쪽으로 가입하셔서 찾으시는 차량이 있으시면 그거 보시고 저한테 연락 주셔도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꾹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다함께 굿차차TV의 굿차차였습니다.